계엄령이 뭐 그렇게 시시해? 그래. 이놈 자식들 말이야. 음, 시작하겠습니다. 금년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홍범표 우리 동기생이 에, 유럽풍에 대한 맛을 좀 느끼고 넘어가자 이래가지고 와이너리 이 특강을 마련했습니다. 그래서 이 좋은 기회에 연말 우리 와인 맛도 보고 와인에 대한 또 우리 공부도 조금 하고 또 식사하고 이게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식사하고도 또 한잔 하는 망년 모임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우리 홍범표 특강 강사님 모시겠습니다.
좀 크게 인사를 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 눈빛이 안 좋아가지고. 근데 하다 보니까 한 삼십 페이지가 되더라고요.
맞아, 맞아. 크게 해야 돼.
우리, 우리 파수대가를 이게 이렇게 한번 보시고, 면세를 좀 뒤집고 하다가, 무진 역시 이거 보고 이렇게 보는 거가 제일 편한 것 같아가지고, 이거 제가 저희 프린트로 마련했으니까, 요걸 중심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런 그, 저, 포도즙에서 그걸 갖다 이제 발효시켜가지고 만든 그 발효 음료가 이제 그 와인이에요. 그 이제 와인이라는 게 이게 뭡니까? 이거 읽어보면 천연당이 분해된 천연 알코올과 과즙, 그 무기질, 철분, 칼슘, 칼륨 등이 홍수 끝난 다음에 이제 그 뭡니까? 그 포도를 심어가지고 와인을 미리 먹었다는 그 기록이 있어요. 근데 와인을 비 먹고 취해가지고 아들 둘이 이제 이렇게 뭐 하나는 그냥 그냥 먹고 또 하나는 뒷거짐 가서
아니, 포항에서 <laughs> 이거.
아이고, 아이고, 아,
어? 어, 김영호도 왔네. 어.
뭐 한번
예. 야. 음. 아따. 오랜만에 안 보던 얼굴들. 좋습니다. 자, 자리에 앉으세요.
그래서 이 와인의 기원은 우리가, 우리가 창세기에도 나오고 이집트 벽화 보면 또 그 와인을 이렇게 만드는 거가 벽화에도 나와요. 그러니까 역사적으로는 한 칠, 팔 년 전, 어? 부터 있다고. 근데 이거는 그냥 칠레산, 이게 저, 이 신세계에서 수입해온 거, 저, 저 싼 거예요, 이거는.
화이트 와인, 칠레산.
예. 예.
이 화이트 와인은 청포도뿐만이 아니고 적포도의 씨하고 껍질 벗긴 것도 화이트 와인이네.
그렇죠. 예, 예. 맞습니다. 예. 자, 우리 같이 한번 시험 한번 해봅시다.
어. 이거 뭐 시험한 데는 뭐 한, 한마디 없이 그냥 하는 거야. 아, <laughs> 예. 예. 어.
아니, 원래 여기가 칼라부터 보고 이렇게 냄새 맡고 이렇게 하는데 뭐 특별한 저 방법 없어요.
아, 음,
그냥 마시고 즐기면 되지.
아하, 아,
이제 완전히 훌륭하게 누르기 전에 이제 하면서 맺는 게 화이트 와인하고 비슷해요. 만드는 과정은. 거예요. 그리고 와이너리가 아주 살 때 차트 한번 보자 그래가지고 요거에 맞춰서 사면은 뭐 틀림없는 걸 살 수가 있는 거죠. 그 차트 보는 방법, 점수가 됐다, 좀 주의해야 되겠다 하는 거. 그리고 이는 좀 너무 좀 이제 뭐 얼리 maturing, 너무 숙성이 좀 뭐 나중에 참조를 하시고, 최고급 등급을 몇 개 가지 있는데 사실 그 와이너리 만드는, 와이너리에서 와인 만드는 사람들이 그 노력하는 거는 우리 농부들이 하는 거 이상으로 진짜 그 와이너리 가서 쭉 얘기 들어보면 너무 그 포도 치는 것부터 가꾸는 거, 일일이 따는 거, 그러니까 이 와이너리에 만드는 사람들의 피와 땀의 결정이 와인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고 우리가 와인을 먹으면 와인을 이제 우리가 가볍게 생각할 수가 없더라고.
음,
그리고 이제 그 특히 그 블라도 지방에는 그 이렇게 등급을 다섯 개 있어. 요거는 내가 지금 하나 갖고 있는데 이게 값이 거의 백만 원 똑같거든. <laughs> 보졸레 누보라는 거 아까 빨맹이 설명했던 거. 요거는 이제 그냥 탕기가는 거 따가지고 십일월 셋째 목요일 날 그 배관에서 판 게 있잖아요. 하지 말고 그냥 마시는 특별한 방법이 없습니다. 와인 마시는 어떤 특히 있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커피 마실 때 무슨 그냥 마음대로 마시잖아요. 그 식으로 와인 마셔도 된다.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. 요거는 제 의견입니다.
음.
그리고 뭐 우린 뭐, 뭐 전문 강연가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래서 즐거움을 느끼기 위해 편안하게 자기 취향에 따라 적당히 앞으로 우리가 와인 마시면서 우리 노력을 즐겁게 지내자.
즐겁게 마시는 거 사, 사진에 좀 담습니다, 제가.
이런 말을 그냥 하고 싶습니다.
<laughs> 네. <laughs> 좋아요. 이, 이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거 아니고, 금년 보내면서 아쉬우면서 우리, 우리 동기생 홍범표 오늘 이거 트렁크를 한 트렁크 싣고 왔어요, 지금. <laughs> 하나 바꿔.
어, 조금 마셔보면서.
바꿔, 바꿔. 이게 금, 금년을 지금 건강하게 마무리하고, 어? 내년에 또 <laughs> 건강하게 만나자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. 내년 육십 주년.
아이, 관계없어.
어?
관계없어.
이거,
좀, 조금만 해. 나 지금 나 계속 취해. 조금, 조금 전에 따, 따, 조금 따라줬잖아.
어?
그거 지금 먹었더니 얼굴이 확.
어, 어. 어?
여기, 여기도, 여기, 최, 최 회장.
어.
최 회장.
나는 적포도주는 안 맞더라고.
어.
아니, 그, 저거는 마셔도 되는 거야.
어. 나, 나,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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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화이트는 괜찮은
나도. 어, 이거 교회에서 지금 성찬 때 이거, 저, 레드 와인 하잖아. 어? 어? 우리 홍, 어, 이거 홍영 따라주는 거는.
밀가루 떡도 안 지네.
자, 우리 건배 한번 합시다.
자, 건배 한번 합시다. 자, 어, 금년 이천이십삼 년 멋지게 넘기는 와이너리 우리 홍명보 감사드리고, 어, 내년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기를 위하여, 위하여 합시다.
자, 우리, 그, 아예 갈랐어.
하늘로 우주로 위하여!
야!
하늘로 우주로!
우주로!
우주로! <laughs> 좋습니다. 야, 이는 맛이요. 이병호. <laughs> 야,
이거 섞어 먹어도 괜찮은 거야?
응?
응?
섞어 마셔도 괜찮아?
아까 먹은 거하고 좀 다르네.
아, 여기서
조금 다르지, 맛이 똘똘, 요건 쫄뜨름하지?
예.
응, 자, 어, 왜, 왜,
뜰보?
떨고.
왜 뜰보냐?
약간 떨고, 이게 까베르네 소비뇽의 특징이에요.
어, 어.
아니, 아까 화이트도 조금 독한 거 아니야, 그게?
야, 요것도 십삼 퍼센트.
지금,
요거는, 요거는 지금 십오 퍼센트 가까이 돼.
지금 이거 마시는 거야?
이게 더, 어.
요거 지금, 지금 마신 게 이름이 뭐라, 이게?
이게 이제 로버트 몬다비를 만든 까베르네 소비뇽.
네, 진짜. 따라하라 그래도 못하겠어.
까말했어.
까무라치, <laughs> 까무라치라는 거야.
로버트 몬다비 이름이 들어가면 비싼 거야.
예? 어?
이게 요거 비싼 거 많이 먹고 있다 생각하면 돼.
뭔지, 뭔지 모르지만 까무라치라 이거. <laughs> 야, 어.
와인 먹으면 까무러친다.
장무상망이요.
라벨 읽는 걸 좀 잘 가르쳐줘.
어? 장무상망이요.
라벨.
라벨을 있는데 좀 설명 좀 해줘봐요.
라벨 여기 표시돼 있어. 어.
저 우리 와인 보면 말이야, 이렇게 라벨부터 보잖아.
어?
근데 무슨 말인지, 어.
아니, 여기 보면은 우선 이거 저 뭐야 그 포도 종류 나오고 와이너리 이름 나오고 도수 나오고
음. 음. 나오고, 원산지 나오고. <laughs>
잘 보면 다 있으면 내가 요거 이거 쭉 보시면 라벨인데 요즘은 말이야 젊은 사람들 또 디자인을 또 요상하게 만들어가지고 이쁘게 만든다고 어떤 것도 뺀 것도 있고 그런데 기본적인 건 들어가게 돼 있지.
예.
아, 이거 라벨 보면 말이야, 복잡하고 말이야, 그냥 잘 몰라서.
예.
그냥 기별 게 많다 보니까.
아니 근데 내가 저 나이아가라 여행 중에 말이지,
어.
네.
카나다 쪽에 안내를 하는데 와이너리를 가더라고.
어.
네.
그런데 아주 길쭉한 병에 말이야, 아이스 와인.
아이스 와인.
아, 캐나다
그 꿀맛이지 거기.
그런데 그 설명하는 사람이 뭐라 하냐면, 이거 대한항공 기내에서도 판다 이거야.
아이스 와인. 어. 어.
그거 좀 비싸요.
그게 비싸다고 그래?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, 여자들한테 그거를 줘라 이거야.
음.
<laughs> 그럼 넘어간다는 거야.
네, 아이스 와인을 원래 그 독일 그 저 수도원에서 수사들이 이제 그 와인을 만드는데 어떤 수사가 이게 좀, 좀 게으름 폈던 모양이야.
음.
음.
이게 수사할 때 제디 수도하고 추웠더니 이게 얼은 거라.
그렇지. 어.
이걸 어떻게 놔야지 얼은 걸 갖고 이제 만들었는데, 만들어놨는데 이제, 아니, 나 이제, 이제 죽어났다 하고 이제 그걸 갖다 바쳤는데 연락이 온 거야. 이거 누가 만들었노? 아, 나 이제 목 잘린가 보다. 갔더니 맛이 좋도다.
하하.
어떻게 만들었노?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아이스 와인이 만들어가지고 지금 그 나이아가라 지역의 그 캐나다 거기가 날씨가 거기서 주로 많이 만들어.
카나다, 어, 어. 예.
어. <laughs> 네, 길지.
병도 호리호리하게 돼 있더라고. 어, 어, 어.
길쭉해.
그리고 이건 내 얘기는 안 했는데 보통 이게 부르고뉴 지역에서는 이게, 이게 어깨가 없어. 보르도 지역은 어깨가 있다고.
음.
까바네 소비뇽 만드는 건 어깨가 있고, 그 이 피노누아르 만든 거는 이게 어깨가 없는 거야.
어. 이거 이렇게 된 거는, 어.
어깨, 어깨가.
그 차이가 뭐죠?
어, 어깨. 그러니까 요, 그냥 자기네 그 지역, 지역 모양인데.
뭐, 그냥 모양이에요?
어깨가 있고.
어.
아니, 며칠 전에 카사스인지 어딘지 이게 그 세계 다 여행 다니고 있잖아.
예.
거기서 봤더니 그 성당이야. 수사가 하여튼 어마어마한 그 통에 그걸 저 숙성시키는 거야.
예.
그러다가 다시 이제 이 차로 숙성시킨다.
예.
근데 그 이 차 아마 떠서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오크통, 큰 오크통에 넣는다는 거야. 근데 이거는 뭐 아주 몇백 도랑, 몇, 몇십 도랑 들어갈 만한 통이야. 처음에 넣는 거는.
하. 어. 어이, 인장로 얼굴이 빨개졌다.
요건 더 비싸.
어, 나 지금 아까 희거,
어? 아니, 얼굴이
어.
아니, 오늘 지금 화끈하거든.
<laughs> 채했어.
이거
어이, 채했어.
아니, 나는 지금
어.
채했어.
아니, 한 모금만 그냥 막.
아니, 황 회장 얼굴이 더 하얘졌고, 이거는 빨개졌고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아니, 나 지금 흰거 먹,
아니, 요거, 향만
어?
흰거, 흰거 조금 먹었더니 얼굴
맡아보시라고.
아니, 이거 와인 마셔가지고 하얘지는 사람은 뭐고, 지금 빨개지는 사람은 뭐야? <laughs> 어?
아니, 저 와인이라는 이름만 들어도
아, 너
어, 최네.
취하잖아.
화끈하게
얼굴이 얼굴이
야,
취한다니까.
마시잖아.
응? 이거 하나 먹어, 없지.
어, 어?
어, 남궁, 남궁원이. 나는 난 지금 가슴이 막 뛴다.
<laughs> 어?
멀리서 왔는데.
어이, 많이 웃어야 돼. 많이 웃어야 돼. 어이, 영어, 영어 오랜만에 나왔는데 맛이 어때?
우리 그때 등산, 등산하면서, 등산 따라 다니면서 많이 얻어먹었어.
어? 어. 아니, 얻으면서. 나 다닐 때는 그때 막걸리 했는데, 언제 와인을 해놓?
우리 좋지. 맛있어.
아니, 이거, 이게, 저, 이 치즈 이게 해서 드셔봐, 이거, 이거, 이거.
전에 난 막걸리, 어, 치즈하고 같이 먹는 게, 오늘 아침에 오면서 치즈 일부러 내가 보태서, 어, 껍데기 까는 거야, 껍데기.
응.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?
어, 가위로 썰게 되면 디비면 껍데기 열어 까져.
이 레드 와인은 요거에서 먹어야 더 맛있어.
요 까가지고, 예. 어.
이게 어, 치즈하고 와인이 이게 궁합이 맞는 거야. 응? 음.
영어 참 오래간만이다.
영어 오랜만이야. 자, 오늘 이렇게 즐겁게 와이너리 여, 금년 연초부터 제안을 했어.
어. 아, 한번 이렇게 해보자, 정말.
어, 어.
이렇게 제일 좋잖아.
아, 좋아.